자, 이번에는 어, 박스오피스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첨부되어 있는 내용을 보니까 날짜별 영화들 개봉 날짜, 판매 금액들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피벗 테이블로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내용에서 영화별 관객수 합계 기준 상위 오십 퍼센트의 영화는 무엇인가? 자, 그러면 어, 영화들 중에서 관객 수가 몇 명인지 요렇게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많은 숫자부터 될 거고요. 어, 이걸 아까처럼 음, 비율 값으로 계산을 한다면 전체 비중이 될 거고, 이 값을 어, 누계 비율로 본다면 어, 상위 누적되는 값이니까 오십 퍼센트가 여기까지가 될 것 같네요. 어, 자, 그래서 될 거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 있는 보고 싶은 것 중에 필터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위 오십, 오십 퍼센트가 되는 기준이 관객 수인 값으로 정렬을 할게요. 그럼 여기 실제는 이거 다섯 개의 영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섯 개 영화들의 뭘 알고 싶냐면 관객수, 매출, 스크린 수, 상영 횟수를 알고 싶네요. 자, 그래서 이 영화의 관객수, 매출, 스크린 수, 상영 횟수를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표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넣도록 하죠. 네, 붙여넣기 하실 때는 원하, 원하는 형태대로 붙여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넘어갔고요. 다, 다섯 번째 내용을 볼게요. 자, 대표 국적이라고 하는 필드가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한국 영화와 외국 영화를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관객 수 비율을 월별로 한번 나눠보라고 하네요. 어, 한국 영화 이외의 것은 모두 외국 영화로 처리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일월부터 사월까지 있으니까 어, 관객 수 비율을 백 퍼센트로 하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엑셀로 돌아가고요. 자, 봤으니까 이제 필요 없는 내용들은 이렇게 빼버릴게요. 아, 그냥 지우기를 하시면 되겠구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관점이, 예, 관점이 영화명이 아니라 국적이죠. 실제로 다양한 국적의 영화들이 상영되고 있는데 이 영화들의 그룹을 이제 할 겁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이 영화들을 그룹을 해서 이렇게 그룹된 값으로 계산을 해 보도록 할게요. 뭐 이 네이밍을 좀 바꿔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외국 영화라고 입력을 하고요. 여기는 한국 영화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한국 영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각 그룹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제 필드 항목에 보게 되시면 대표 국적을 가지고 다시 만든 그룹이 이렇게 필드 항목에 추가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 어, 상, 구조가 있는 내용에서 대표 국적이 빠지더라도 이 내용은 그대로 살아있게 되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할 때 또 갖고 와서 쓸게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아까 보고 싶은 게 이제 날짜별로, 어, 관객 수의 변화를 보고 싶었던 거죠. 관객 수의 변화를. 자, 그런데 그룹핑 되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월별이니까 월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관객 수가 대표 국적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국 영화, 외국 영화의 비율이 얼마일까를 보여주고 싶네요. 그래서 일월 달에 외국 영화가 한국 영화의 비중이 얼마인지 알 수 없으니까, 어, 형식을, 어, 행 비율로 이렇게 바꾸시면 이렇게 행이 백 퍼센트가 되는 비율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아니면 뭐 형식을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어, 해서 이제 피벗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벗 차트를 이용을 하시면 차트의 여러 가지 종류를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래서 그 중에서 막대형보의 비율보다는 백 퍼센트 누적으로 비교되는 요 차트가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한국 영화와 외국 영화의 비중이 월별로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도록 합시다. 표를 붙여 넣으실 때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냥 통합 버전으로 붙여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원래 엑, 파, 그 엑셀에 가지는 형식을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림으로 붙여 넣어 가지고, 어, 아예 편집을 못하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 붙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대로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